어선 한 대가 들어왔고요. 일단은 이쪽이 지금 너무 많이 손상돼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스텐 파이프 돼가지고 외관 테두리 돌려주고 위에는 아비동 나무로 해가지고 데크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저희가 이제 다 박살난 거는 저희가 보강해서 복원을 좀 할 예정이고요. 완전히 다 박살났죠. 자, 작업 시작해 볼게요. 난간대 분리하고요. 그 다음에 샌딩 해가지고 일단 1차 적층 먼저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지금 디귿자로 꺾여 있어 가지고 일단 기역자 먼저 적층하고 그 다음에 샌딩 한번 하고 나서 니은자 적층, 다시 기역자 적층, 이렇게 해서 두세 번 정도 적층을 하고 그 다음 작업 들어가도록 할게요. 수리 싹 받고요. 난간대도 싹 교체하고 그 다음에 T탑은 좀 넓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빗물 보이지 않도록 저희가 작업을 해놨고, 원단은 보트 원단을 제가 제작을 해드렸어요. 수도 배관 파이프 굉장히 두꺼운 걸로 해서 저희가 이제 테두리 작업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저희가 볼트 나온 것들 FRP로 해가지고 작업을 싹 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작업 마무리 했습니다.